안녕하세요, 자비스티비입니다. 오늘은 뭘 할 거냐면 바로 무엇을 할까요? 어, 뭐 하죠? 뭐 하, 뭐 하지? 어, 네, Ultimate 모드 사 인 팀 랜덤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게 여러가지 막 소드맨 같은 여러가지 어, 특수 능력? 약간 초능력인가? 응? 어쨌든 그런 직업이 있는 그런 배드워즈입니다. 에휴, 아, 이제 다 모였죠? 빨리 시작 좀 하자. 제발 시작 좀 하자. 에이, 저, 이 스킨 여러분들 괜찮나요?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. 이 사람이랑 과연 팀이 될까요? 어, 에이, 뭐야, 아까 그 사람이랑 팀 안 됐네. 그 사람은 블루팀이구나. 어, 뭐야. 저는 소드맨이라고 이렇게 꾹 누르면 밑에 경험치 차잖아요. 이거, 이게 끝까지 차면 날아가요. 그리고 다시 꾹 누르면 원래대로. 엄청, 엄청 잘 쓰면 엄청 좋은 스킬이에요. 아, 뭐, 예를 들자면 이렇게 해가지고 어, 원래대로 아, 이렇게 하는 거예요. 밑에 쿨타임도 있어요. 음, 핫, 나도 방어를 좀 해야겠다. 뭐야, 뭐 하는 거야? 이렇게. 뭐야, 갑자기? 어이, 어이, 같이 가요. 어, 이렇게 느리게, 좀 느리게 가는 것 같아. 없어? <gasps> 저런 방법이? 근데 원래대로 돌아오실 수는 있나? 어이! 응? 오케이. 싹쓸이 해버렸죠? 에, 뭐야 이거.
뭐야, 우리 팀 방어가 왜 이래? 아, 진짜. 그린팀 온다, 그린팀 온다. 에이, 뭐야. 오씨, 뭐야. 설마 날아오셨... 아, 렉, 아, 이, 어이, 아, 뭐야. 렉이 왜 이렇게 많이 걸리지? 아하. 오늘 왜 이래요? 아, 렉이 엄청 많이 걸리네. 어, 이 드디어 사겟? 아이, 우리 팀은 방어를 이렇게 하냐? 아, 옐로우 온다. 어, 뭐야? 사기잖아. 뚜시! 뚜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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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시. 죄송합니다. 아, 렉. 아우, 진짜 이 렉 같은. 아니, 아. 그냥 있는 게 제일 좋은 것 같네요. 뭐야? 어, 너 왜 이렇게 시끄럽냐? 나이스.
이거 지금 이거를 살 거거든요. 날카로워진 검. 그러니까 보석을 두 개를 좀만 더 먹을게요. 아, 이거 봐라. 와, 우리 팀 왜 이렇게 잘하냐? <gasps> 뭐야? 어, 이번 판 이기겠다. 아이고, 이거 이겨, 이겨버리겠다. 옐로우 죽이러 가자. 뭐지? 근데 이 소드맨은 낙뎀을 안 받나요? 원래? 어이. 아. 어, 도망가, 도망가, 도망가. 아, 오케이. 아, 옐로우 진짜. 아, 진짜 옐로우 때문에 내가. 아우, 진짜. 근데 이거는 거의 이겼다고 온다. 아, 진짜. 오이. 응, 안 부서졌어. 어딨냐? 뭐야, 투명 먹은 거 아니야? 아니네. 잠수냐? 어허이, 이러면 또 안 되는데. 어, 이거 한 개 사고, 이거 한 개 사고. 어, 뭐야? 응, 컷. 개꿀. 아이, 실패. 아, 저기 온다. 저기 있다. 저기 있다. 온다. 아이! 안 돼! 안 돼! 안 돼! 안 돼! 어, 거기 봐!
제발 얘들아. 얘들아. 아, 이거. 이걸 지냐? 오케이. 뭐야, 우리가 이겼냐? 우리가 이겼어? 어? 졌냐? 아, 이게 뭔 일이래? 이걸 졌어? 아, 진짜 핵이냐, 걔? 핵이냐고. 핵이냐고. 아, 그걸 졌다고?